아,
아, 저 이빨 봅니다. 무섭습니다.
잘 보세요. 아, 하세요. 아직 하지도 않았습니다. 아, 잡지도 않았어. 가만히 있어. 어휴, 흔들면 안 돼.
아파.
다시, 아. 고개 들어.
이거.
알아, 알아. 턱을 들어야 돼.
응.
옳지. 찍었어? 가만있어. 엄마 깍 잡을게, 얘를. 어, 이빨이 되게 미끄러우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, 이진아. 이게 지금 기구가 이게 되게.
응. 아.
가만히 있어. 잡지도 못했어, 지금. 이거 봐.
알가, 아가.
이상한데 이게 잘 안 되네. 됐다. 잡았다. 아, 뽑지도 않았어, 아직. 예진아, 가만히 있어. 나왔다. <laughs> 뽑았어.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 왜? 희나도 가만히 있어. 엄마가 해줄게. <laughs> 다 했어, 다 했어, 예진아.
이거요?
아니야.
예!
기다리세요, 주사. 면봉, 면, 저걸로 해줄게, 엄마가.
엄마 빨리!
아. 해상. 옳지. <laughs> 다 뽑았어, 엄마가. <laughs> 엄마 닮았나봐요. 아, 왜 그래? 누나 이 뽑았어. 이 보여줄까요? 바로 여기 있어요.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아, 어.
엄마!
엄마 잘 뽑았지?
햄버거 줘.
알았어, 알았어. 이 뽑기는 이렇게 해서 성공으로 끝났습니다.